내 방식대로 해.
나쁘지 않아. 이것만 해도 갱이야 진짜. 아시죠? 체력 마나 다 뺐어. 아지르가 마나갱 당하면 얼마나 피곤한지 알지.
계획? 계획이 왜 필요해?
뭐야. 아 주식기 때릴걸. 이 겁이 없나?
후려쳐줄까?
겁대가리를 상실했네.
누가 먼저 맞을래?
아 그리고 닐라가 바이랑 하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바이 그냥 무지성 돌격인데 옆에 닐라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 오래 살 것 같아. 바닐라 조합. 유후!
어디 두들겨 볼까?
아!
빵이야!
진짜 아칼리야 왜 이런 걸 못 맞추는 거야. 아 진짜 실망이 크네.
줄래?
아 진짜 잘 컸다. 아니 바이 근데 잘 풀리니까 괜찮네. 아니, 저번에 내가 바이 했을 때는 초반이 너무 꼬여가지고. 아 혹시 그건가? 이 녀석 아니 못 참았나?
내가 구해줄게. 부숴버리자.
야 이거 이거 그거다 님들. 그거 그거 아, 아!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님들 룰루가 진짜 너무 카운터다 바이 할 때. 아 근데 진짜 제대로 함.
놀아볼까?
와 닐라 뭔데 방금 어떻게 한 건데. 초반까지는 분명 셌는데 캐릭이 쓰레기라. 어? 아니 쓰레기란다. 약간 그 단점이 분명한 캐릭이라 디테일이 좀 필요하네. 이게 뭐야 이게. 들어간다! 나 들어간다! 하고 들어가는 캐릭이 이게 뭐냐고요.
어디 두들겨 볼까?
아씨 까비.
아이씨 진짜 개같은 고기 방패네. 어, 이럴 거면 세주를 하지. 아니 근데 좀 웃긴다. 얘네들은 내가 개쓸모없는데 왜 나한테 다 쏟아붓는 거야. 아 이게 뭐야, 개재미없네 진짜. 이지. 한 번 더 해. 어, 자르반 오 세에 대한 젠마겔 가능. <laughs> 우승 못하면 마지막 우승 때 선수가 은퇴하고 아들 태어날 때까지 우승 못한 팀이 됨. <laughs> 아, 르반이 한번 가보자. 르반이 센가 보자. 어디. 자르반 장점이 뭐냐고요? 엄청난 방가, 다섯 명에게 주어지는 공격 속도 버프, 광역 슬로우, 깃발 하나 달면은 오어씨, 롤 유일한 삼 점 오 초 씨씨. 어? 아니 근데 궁극기가 유, 롤에서 유일하게 삼 점 오 초 씨씨라니까? 이래도 안 해? 와, hi. 오공님 살짝 망하신 듯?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내놔 이 새끼야, 내 거야 임마.
우리는 다만 행하고
와, 그러고 보니 자르반 투씨씨는 투흔, 알리궁, 올라프궁 그 무엇으로도 못 푸네 디귿.
죽어 임마. 죽어! 죽어! 죽어 임마! 아, 아 맞다. 자르반 장점 하나 덜 얘기했다. 미친 에어본. 에어본도 있어. 딩거 딩거. 아, 폭탄 목걸이 꺼지겠다. 오케이 오케이. 안 꺼졌어 폭탄 목걸이가? 아, 손해네.
어?
야! 야! <laughs> 아, 너네 혹시 점멸이 있니?
아야. 너네 혹시 점멸이 있니? 아, 하지마. 보셨습니까? 롤에서 유일하게 삼 점 오 초 씨씨라니깐요. 방금 아무무에 데마시아 꽂았는데 옆에 있는 딩거도 같이 같이 이런 거 봤어. 아 근데 너무 빨리 떴다. 화공펑이 너무 잘 풀렸네. 아 근데 자르반 쿨감 자르반 이번에 깃발 쿨도 줄어가지고 진짜 에어본 기창 진짜 여러 번 쓰긴 하겠다. 아! <laughs> 기창! 임마. 어? 마! 나 르반이야 르반이. 어? 미래의 페이커를 이길 사람이야 내가 임마. 어? Hi. 너 혹시 그게 있니? 그냥 죽어라. <laughs> 아 근데 쿨감 자르반 괜찮은 것 같아. 아니 창쿨이 너무 짧아. jungling이 빨라지잖아. 아 이거 바이하다가 자르반 하니까 그냥 속이 다 시원한데 그냥? 어 타워. <laughs> 아이고! 어, 어떻게 된 거야? 왜 이렇게 세?
This is me.
가자. <laughs> 자! 와, 마나 녹아. 써봐.
<laughs> 걸자 걸자. 인 거야. <laughs> 히트 나이트 이지. 뭐야? 좋은데? 아, 재미 잘 보고 갑니다. 아니 쿨감 자르반 약판 사람 누구야? 루바나 너 세구나. 근데 다행히 건강한 것 같, 이상은 없고 건강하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솔직히 조마조마했어. 그냥 그냥 건강하게만 나와다오가 이게 괜히 있는 말이 아니야. 배고프다. 어, 쿠키 동생 생겨. 쿠키야, 동생 생긴다. 아이, 감사하고요. 오늘 도, 후원해주신 분들 다 감사하고 축하해주신 분들도 다 감사하고. 그럼 저는 이제 좀 쉬다가 밥 먹고 내일 올게요.